지난 사 회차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공모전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공모전 후보 세 개 중 국원들의 투표를 통해 저희는 서부산 영상미디어센터 상영관 트레일러 공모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공모전은 이 주라는 짧은 기간 내에 완성해야 하므로 저희는 다음과 같은 계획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. 정기회의를 마친 후 바로 공모전 기획안 회의를 진행했습니다. 기획안을 작성하기에 앞서 다양한 레퍼런스 자료들을 함께 살펴보고 아이디어들을 공유하며 기획안을 만들어 나갔습니다. 특히 삼십삼 기들의 통통 튀는 다양한 아이디어들 덕분에 기획안을 더 즐겁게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처음으로 선배들과 후배들이 같이 하는 프로젝트이기에 더욱 기대가 되었답니다. 회의 도중에는 맛있는 저녁도 먹으며 담소를 나눈 뒤 다시 힘차게 기획안 작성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다음 주에는 촬영에 들어가기로 하였는데요. 과연 저희 공모전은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까요?
비읍, 니은, 비읍, 티귿, 니은.
일 키읔.
루카.
아, 맞아요.
오.
보로 시작하고 라로 끝.
보라돌이?
아니.